안녕하세요. 저는 농촌진흥청에서 고품질 한우 사육기술을 연구하고 있는 장선식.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나라 한우의 번식과 생리를 연구하는 조상래입니다.
두 분 재미있는 별명이 있으시다고요.
예, 저는 한우 성주신이고요.
예, 저는 한우에 대한 이제 번식 연구를 하니까 삼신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 어떻게 그러면은 성주신과 삼신이 되신 거예요?
예, 장 연구사님은 우리나라 우수한 한우의 사양과 관리, 그리고 우수한 유전자원을 갖다가 보존하기 위한 영양성 있는 그런 사양 관리를 하는 측면에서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예, 성주신이 되었습니다.
예, 조 박사님은 유전적으로 혈통 좋은 한우의 정, 정액을 생산해서 인공 수정시키고 그리고 번식을 돕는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삼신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럼 성주신님과 삼신이 오늘 소개해 주실 기술은 어떤 건가요?
먼저 성주신님께서 나서 주시죠.
예, 고품질 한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건강하고 혈통이 좋은 한우를 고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우량 한우 선발 대상은 유전자형이지만은 주로 외모를 먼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모는 주로 표현형이기 때문에 외모 선발을 충실하게 하게 되면은 능력 검정에 의한 선발과 유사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모를 조사해서 우열을 판단하는 것은 우량 한우 번식에 이용할 수 있는 송아지 선발의 가장 중요한 요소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좋은 소를 판단하는 외모적인 기준이 있습니까?
예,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 먼저 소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소 키의 일 점 오 배에서 한 두 배, 즉 한 삼, 사 미터 거리에서 소를 관찰합니다. 그래서 소의 발육 상태, 그리고 몸의 길이, 살붙임과 그리고 몸의 연결 상태, 털 색깔, 그리고 다리 자세 등을 관찰하는데요. 머리에서 시작해서 다리까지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어깨에서 겨드랑이, 그리고 갈비 등을 주로 관찰하는데요. 뒤로 돌아서서 이제 엉덩이의 모양과 그리고 넓적다리, 다리 모양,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를 오 내지 십 미터 좀 멀리서 바라봤을 때 보행 상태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찰한 다음에 소의 골격이 크고 그리고 다리가 긴 것, 갈비는 잘 벌어지고 배가 처지지 않는 등 전체적으로 소의 모양을 잘 살펴보고 건강한가 그리고 생기가 있는가 이런 것을 살펴본 다음에 좋은 체형을 가진 소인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혈통과 등록 여부도 예, 관찰하는 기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이것은 뭐 소 혈통 여부는 아주 제일 중요한 거고요. 소가 어, 믿을 수 있는 곳에서 나온 것인지, 또 혈통이 확실한지, 그리고 아버지나 어머니 혈통이 상당히 좋은 쪽에서 나온 것일수록 이렇게 소의 생산성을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친 번식을 해서 태어난 송아지의 경우에는 유전적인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유전적으로 육량과 육질의 우수한 이런 보종 씨수소와 교배했는지, 그리고 이에 따라서 혈통 기록을 잘 확인을 하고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잡힌 몸매와 혈통, 이것이 핵심이네요.
딩동댕. 예, 정답입니다.
영사님, 예전에는 한우가 우리나라 농가의 일을 갖다가 주로 하는 역용으로 많이 쓰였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한우 사육 농가들의 가장 경제적인 자산이라고 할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소는 특히 일 년에 한 번씩 그 송아지를 생산할 수 있어서 농가의 소득과 직결이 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번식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삼십님께서 그 방법에 한번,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주시죠.
예. 그 한우 번식률은 일반적으로 가임 암소 두수하고 연간 송아지 생산 두수를 기초로 해서 산출을 하는데요. 일반 농가의 경우는 한우 번식률은 그리 높지 않는데도 십이 개월령 안팎에서 소를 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첫 수정을 너무 일찍 시키면 아무래도 문제가 있을까요?
예, 그런 문제점들이 예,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른 시기에 수태를 시키면 어, 태아의 발육 부진이라든지 예. 또 송아지가 태어났을 때 생시체중, 즉 체중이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고 이로 인해서 송아지를 갖다가 키워가는데 육성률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제 어미소가 너무, 너무 어리면은 유산, 난산, 뭐 조산, 사산, 예, 이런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아.
조산, 아, 예, 예.
결국은 한우의 경제적인 수명을 단축시키는 그런 어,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적당한 시기에 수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 번식에 적당한 시기는 언제부터인가요?
예, 그것은 이제 암송아지의 이제 체형과 주로 연관이 되는데 성성숙이 어, 체중이 대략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예, 그 전후에서 일어나고, 그래서 십이 개월령 전후에는 에, 성성숙과 더불어서 어, 인공수정을 시-, 어, 시키는 것도 가능하지만은 네. 이때도 이제 기초 골격이라든지 근육 이런 것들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그런 단계거든요. 예, 그래서 한우의 번식, 번식 적령기는 성성숙이 완료된 시점, 예, 그 시점이 체중이 약 한 이백육십 킬로그램에 한 십사 개월령 정도, 예, 그 시기가 아, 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번식 적령기에 도달한 십사 개월령의 암소가 잘 수정되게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 암소의 수태율에 가장 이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적당한 시점에 수정을 시켜야 된다. 즉, 어, 적정 인공수정 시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를 갖다가 판단하는 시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러면 수정 적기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일반적으로 수정 적기는 발정이 일어나고 한 열여덟 시간 전후를 갖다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발정이 오고 지속되는 시간은 열여덟 시간에서 스물한 시간 정도, 예, 이렇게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밤 열두 시에서 새벽 여섯 시 사이에 약 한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발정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 따라서 새벽과 이제 저녁 두 번에 나눠서 관찰을 하면은 우리가 발정 발견을 구십 퍼센트 정도 이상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발정 관찰을 할 때는 개체 파악이라든지 번식 기록 상태 이런 걸 갖다가 철저히 예, 관찰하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어, 새벽에 발정 발견을 한 경우에는 오후에, 그 다음에 오전에 발정 발견을 하게 되면 저녁 늦게, 그 다음에 오후에 발견을 하게 되면 다음날 아침, 밤늦게 발견하게 되면 다음날 오전에 수정시키는 것이 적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그 스-, 그 사료 줄 때 아침에 한 번, 저녁 때 한 번 주는데 그 사료 주기 전에 발정 발견하는 것이 또 그래서 가장 그 중요한 포인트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연구사님, 그럼 수정 적기만 잘 맞춰주면 매년 송아지를 생산할 수 있는 건가요?
아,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어, 암소는 건강한 송아지를 낳는 것이, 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분만하고 나서 네. 다음 임신기까지 그 공태기간을 갖다가 줄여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공태기간이라면 그 뱃속이 비어있는 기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한우가 분만 후에 약 사십 일에서 오십 일 정도 지나면은 네. 다시, 다시 새끼를 갖다가 가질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어, 그 시기에 이제 분만하고 난 다음에 발정 징후를 갖다가 보이게 되는데, 어, 발정이 와서 수정을 시켜서 수태하기까지 그 기간, 그것을 갖다가 공태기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런 공태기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저 공태기간을 줄이려면은 분만 후에 발정 주기가 네. 아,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그 시점, 그 발정 재기가 충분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어미소의 영양 수준이 좋지 못하거나 또 분만 후에 자궁 회복이 늦어지거나, 예, 그러면은 발정 재기 시간이 늦-, 늦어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또, 어, 어미소가 오랫동안 젖을 먹이거나 암소가 어리거나 또 이제 산차가 적을수록 발정 재기가 늦어지는 그런 경향을 보일 수가 있, 있거든요. 그래서, 어, 미경산우 경우에는 조기에 교배를 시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조기에 교배시키는 것이 여러 가지 폐해가 있고 또 송아지 또는 어미소한테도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런 것은 농가에서 유의해야 할 사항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미가 되는 암소의 번식 정기를 지키고, 그리고 분만 후에 영양을 충분히 섭취시키고, 그리고 오랫동안 젖을 먹이지 않는 것이 일 년 일두 생산의 핵심이라는 얘기죠.
빙고! 바로 그것이 핵심 기술입니다.
똑똑하죠? <laughs>
자, 이번에는 번식용 암소, 즉 육성기 단계가 지나고 송아지를 갖다가 분만한 초산우에서 경산우까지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성주신님께서 한번 암소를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시죠.
예, 그래서 번식과 포육 능력, 즉 송아지를 기를 수 있는 능력이 최대로 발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사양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번식 암소의 영양관리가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래서 번식의 경우에는 초산우와 경산우를 구분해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그리고 각종 비타민과 칼슘 등을 적절하게 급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임신 전 후기와 젖을 먹을 때에도 이런 시기를 구분해서 영양소 요구량을 적절하게 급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밖에도 사료의 종류와 급여량을 변경할 때는 최소한 십오 일 정도 기간을 갖는 게 좋고요. 그리고 번식우에서는 양질의 조사료를 충분히 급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조사료가 부족할 때만 농후사료를 좀 더 첨가해서 급여하는 쪽으로 계획을 잡으시는 것이 주-, 좋습니다.
아, 역시 균형 잡힌 영양관리가 중요하다 이 말씀이죠.
예, 균형 잡힌 영양과 그리고 몸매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영양 관리가 잘 되고 있다면은 어, 번식우 상태에서 체계적인 맞춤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임신우에게는 어, 대, 주요한 관리로는 어, 임신 초기 개체 관리와 그리고 임신 기간 중에 운동, 그리고 분만 직전에 조치사항을 들 수 있습니다. 첫째, 에, 수태가 됐다고 판단되면은 외부로부터 충격을 어, 줘서 놀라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요. 특히 수정 후 삼, 사 개월 동안은 유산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거의 사람도 마찬가지로 임신하고 초, 초기가 중요하듯이 임신 후도 사람처럼 아주 귀하게, 에, 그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둘째로 임신은 하루에 세네 시간 이상을, 어, 운동시켜야 되는데요. 그리고 분만할 때까지 난산이 되지 않도록 과비가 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초임의 경우 분만 약 이 주 전에는 유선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농후사료를 일정량씩 늘려서 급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넷째로 임신 중에도 삼 내지 삼, 사, 오 퍼센트 정도는 발정이 오게 되는데요. 이때 교배를 시키면, 즉 수-, 인공수정을 시키게 되면 유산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게 진짜 발정인지 아니면 가성 발정인지 세심한 관찰, 관찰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초임에 대해서 분만 사 주 전과 이 주 전에 설사 백신을 이 회 접종하게 되는데요. 어, 그 이후에 임신하게 되면은 일 회 투여에 의하면 자동 면역이 되기 때문에 송아지 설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여섯 번째로, 어, 분만 예정 최소 이, 삼 일 전에는 어미를 분만실이나 또는 분만 예정 장소로 이동시켜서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한, 어, 관리 지침입니다.
그러면 임신한 소도 사람처럼 호르몬 변화가 심해가지고 더 예민해지니까 예. 특별히 관리에 신경을 써야겠네요.
아, 예, 마, 마, 옳으신 말씀입니다. 임신을 했을 때만 아니라 젖먹이 어미소가 역시 이제 관리를 또 주의를 기울여서 해야 됩니다. 젖먹이 어미소 관리의 가장 중요한 시기는 송아지에게 젖을 먹이고 그리고 발정재기를 준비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분만 직후에 위생관리와 건강한 송아지를 유하기 위해 비유량을 늘리는 일, 그리고 발정재기 일수가 단축시키는 그런 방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사양관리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첫째로 사료급여량은 젖생산을 감안해서 분만 전 이, 삼 개월 동안 임신 후보다 십 내지 십오 퍼센트 사료량을 더 늘려서 급여를 해야 되고요. 특히 송아지의 골격 형성과 발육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젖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칼슘과 인이 부족하지 않도록 영양관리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어, 둘째로 어, 어미 분만으로 인해서 상처가 난 외음부를 통해서 세균에 오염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집은 자주 바꿔서 깨끗하게 갈아주시고, 그리고 태반이나 후산은 어미에게 먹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셋째로 분만 후 이 내지 삼 주 동안은 외음부로부터 나오는 분비물의 상태를 잘 관찰해야 되는데요. 이런 분비물이 고름과 같이 색이 짙거나 또는 악취가 날 때에는 질이나 자궁 내막염 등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수의사 상담을 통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박사님, 예전에는 현장을 다니면서 잘못된 분만 관리로 인해 가지고 귀한 암소를 잃어버리는 농가가 많았잖아요. 예. 그래서 요즘은 관리를 잘해서인지 이런 안타까운 사례가 좀 줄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축사를 안전하고 깨끗하게 관리하는 농가가 늘고 있습니다. 그 예전에는 그냥 외양간에서 그냥 그대로 놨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인식이 많이 개선됐고요. 그리고 축사 관리 교육을 통한 인식 전환이 무엇보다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다행이네요. 그런데 발정 재기 일수를, 일수를 줄이는 일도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넷째가 바로 말씀드리는 발정재기 부분인데요. 어미소는 대체적으로 삼십 일에서 구십 일 사이에 그 발정이 오게 됩니다. 이때는 수정시키지 말고 다음 발정에 수정시키는 게 가장 안전한데요. 그래서 그 이유는 분만 후 삼십 일 내외에는 자궁이 아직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체에게 무리를 줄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최소한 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지난 다음에 수정시킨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제 분만 후 일주일부터 어미소에게 충분한 운동과 일광욕을 시키면서 개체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은 어미의 식욕 증진과 혈액순환에 많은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자궁 회복과 발정 재기 일수 단축에 큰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여섯째는 젖을 먹이는 동안 어미는 그 분만 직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사료를 충분히 급여해주고, 그리고 송아지가 오랫동안 젖을 먹으면 어미의 발정지기가 늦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송아지가 하루에 오백 그램 이상의 인공유를 섭취하게 해주고, 어, 그래서 두 달 정도 이유하려면은 한 오백 그램, 육백 그램, 그리고 사, 삼 개월령에 이유하려면은 최소한 일 킬로그램 이상의 사료를 섭취할 수 있으면은 이유를 시켜도 무방합니다.
음, 박사님, 이 과학기술 덕분에 우리나라 한우 사육 기술도 정말 엄청난 속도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는 거죠.
아, 맞습니다. 그래서 한우에서 가장 많은 수익을 내는 고급육은 거세우나 또는 미경산 비육입니다. 이는 우수한 유전 능력을 갖춘 송아지를 골라서 육에서 칠 개월령의 외과적 거세를 하고, 그리고 양질의 건초와 아, 그 시기에 맞는 사료를 먹여 키운 것이 예, 좋습니다. 작년부터 이 많은 거세어가 한두당 그 약 천만 원이 넘는 경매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예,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아, 사육 관리 기술 또는 육종 기술 또 번식 기술이 아우-, 어우러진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우리가 고급 연구를 만들기 위해서 농민, 정부, 농협, 뭐 사료회사와 같은 이런 여러 기관들이 함께 모여서 연구하고 생산하고 또한 뭐 한우 유통 과정 어, 이런 것들을 갖다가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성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예. 어, 한우를 사육하는 농가 수도 많고 축산업에 차지하는 비중도 높은데요. 우리 한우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우리 농가에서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한우 주요 사육 기술을 꼭 습득해서 실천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한우인 여러분, 당부드립니다.
좋습니다.